아, 오늘의 대결 상대 왔습니다. 대결 상대. 여기는 가자 싱글로점이고요. 제가 가장 많이 다니는 골프존파크 가자 싱글로점입니다. 아, 오셨습니까? 자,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입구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음료수 이런 거를 해가지고 이 로보트가 배달을 해줍니다. 따로 이렇게 룸이 행사할 때 여기서 이제 행사를 하고, 따로 룸이 이렇게 밥 먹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로보트가 이렇게 1번, 2번, 3번 이렇게 음료수를 주고요. 여기서 좋은 점은 음료수 한 게임에 2개 달라고 해도 실장님들이 뭐라 안 합니다. 자, 오늘 게임할 방입니다. 좋았어.
금호타이어가 만든
나무 맞을 것 같아. 아, 나무 맞았어. 근데 넘어갔어.
올라갔다.
아, 왔다 오늘 다 갔어.
Ready.
자, 끼아오 안 나왔죠 아직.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살짝 때리자.
Good shot, good shot. 잘 치셨어요.
근데 일로 와야 돼.
홀 우측 한 클럽 반 봤어요.
파만 하자는 마인드로 갑니다. 오, 이거 보기할 수 있는데요.
즉, 한 컵 봤어요.
아, 이야, 이야,
좌측 두 컵.
으아!
멀리건.
우측으로 두 컵 반 봤어요.
어이, 불길한데. <laughs>
멀리건 써.
아니에요. 두 컵 반은 어허.
Nice par.
Nice par.
조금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짧다.
아, 짧네. 51인데. 자, 여기서 이제 두 개 중에 하나인 멀리건이 날아갑니다.
Penalty area.
승은이 어서와.
야,
오, 잠깐만요. 오, 요거 보기로 막을 수 있어요.
홀 좌측 한 클럽 반 봤어요.
너무 많이 봤다. 어허, 이 퍼터가.
우측 한 컵 반 봤어요. 멀리건.
오. 아!
Nice par.
아, 멀리건 날렸어요.
좌측으로 두 컵 봤어요.
아, 이거 사고죠. 아, 저랑 똑같은 상황.
가까이 붙여볼까요? 우측 네 컵 봤어요.
아. <laughs>
이번 홀은 542m 파5 홀입니다. 왼쪽이 오비라.
샷.
네, 감사합니다. 투는 안 되네. 어우, 멀다, 멀어.
프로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고객님, 이제 치.
아, 뭐야.
벙커 쪽. 벙커 전. Nice.
야,
뒷땅 넘어가나요? 넘어간 것 같아요.
어휴.
어우.
Good shot.
예.
뼈이.
거의. 아, 충분히 넘어가는구만.
뭐야.
아, 떴어요.
아, 왜 이래.
<laughs>
큰일 났네.
자, 4on one putt. 잘 쳤어. 응? Nice. 3.5.
짧아요?
짧어.
아.
홀 좌측 두 클럽 정도 봤어요. 오르막 보셔야 돼요.
나가지 마.
마크.
우측 4컵 봤어요.
오.
아.
와우.
나이스 파요.
와.
좌측 한 컵 반 봤어요.
Nice 파. 이거 똑같네, 똑같아. 형준이 어서 와.
샷.
오씨. 벙커와 벙커 사이. 와.
다 갔네.
거의 완벽하게 쳤어요. 완벽. 아, nice. 힘 좀 썼어요. 오, nice. 와. 오, 야. <laughs> 붙었다, 붙었어. 이야.
Good shot.
나도 끼야. 나도 끼야. 나는 concede 해줘. 나는 concede.
들어가는 거야.
그만, 그만. 오케이.
야.
아우. 첫 버디, 첫 버디.
아.
아우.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똑바로 쳤어요. 똑바로 쳤어요. 제가 봤을 때. 아, 여기서. <laughs>
베스트 뽀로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잘 쳤죠.
아.
아, nice. 첫 버디.
날렸네.
날렸어.
에이.
아, 백스핀이 7000 나왔어.
49?
오, 안 돼.
탈락.
오, 요거 좋아요. 백스핀 아주 적게 나와서 거리 딱 좋았다.
굴러가니까.
Wow, good shot!
아니야, 더 갔어야 돼.
사고야.
어허, 이거.
홀 우측 두 컵 봤어요. 오르막 보세요.
자, 두 컵 과감히 쳤는데. 와우. 이야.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어! 똑바로 쳤네. 분명히 열어 쳤는데 이런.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세요.
그냥 넘어갔어.
벙커?
아, 벙커도 아니고요. 어우, 벙커다.
아, 안 들어갔네.
아우, 나이스, 나이스. 어허.
아이고, 뭐야.
자, 3번 우드로 38m.
짧어.
조금 짧은데.
어, 올라갔어.
오, 이거 파5예요?
포!
파4잖아.
포.
그러니까. 오, 잘 쳤어요. 아, 올라갔어요.
홀 좌측 한 클럽 정도 봤어요. 오르막 많아요.
하나 해주세요. 하나 해주세요. 아.
나이스 파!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하.
좌측으로 두 클럽 반 봤어요.
오.
근데,
아, 마크. 아, 여기 위치가, 오!
어?
어? 오? 어허.
봤어요.
아, 더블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여유가 없네요.
넘어가. 샷.
벙커 같아. 박수 안 치는 거 보니까. 벙커야? 아우.
어, 턱이 있다. 아이고, 못 넘어가.
잠깐 63.6 애매한데
넘어갔나 봐.
박수 치는 거 보니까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와.
아유, 잘못 맞았어.
자, 벙커 전까지.
Nice out.
들어 걸려야 돼.
어, 벙커.
아, 밀렸어. 약했어.
Bunker.
짧어. 아.
오케이, 오케이. 끼 안 나왔어요.
야, 이거.
30m.
진짜 잘 치셨네요.
더 와라. 너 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냐? 어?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똑바로 친 것 같아. 아, 땡겼쥬?
아.
아, 땡겼쥬.
홀 좌측 두 컵 바싹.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의미가 없어지는데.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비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388이 기록인데 좀 세게 때려야 되나?
여기는 파5홀입니다.
샷.
스트레이트로 잘 가는 것 같아. 400 가자, 400. 400 가자.
안 떨어져?
아우, 이러면 안 되는데. 380 정도 멈출 것 같은데. 더 가. 더. 88이었어. 못 깼어.
탈락.
8.8 9. 하나 더, 하나 더. 타이 기록인데?
베스트 레코드가 경신되었습니다.
와, 씨. 0. 몇 더 나갔다. 와. 자, 잘 쳤어요. 아, 조금 덜 맞은 볼. 러프 턱에 맞고 내려옵니다. 사고죠.
야, 씨.
<laughs> 사고죠, 사고. 자, 남은 거리 567. 야, 우드 두 땅, 뒷땅.
아, 뭐야. 진짜. 내려와야 돼.
거의 넘어가야 되죠? 그렇죠. 아, 남은 거리 360. 아, 페어웨이로 가자. 아, 러프인가 보다.
들어왔어.
오케이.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Fairway.
아, 이거 딱이야.
자, 포는 가볍게 갑니다.
잘 맞았다.
올라가. 오케이.
오.
파6죠? 파5인가?
8구.
오, 잘 친 것 같은데요?
짧은 것 같아.
아, 좀 짧습니다.
아, 내려와야 돼.
오른쪽 한 컵 반 봤어요. 오르막 있어요.
26m.
잘 친 것 같은데?
짧냐? 오케이, 뭐.
와, 오케이 받았어.
어우.
아, 보기 안 되는데 더블은 해줬어야죠.
좌측 한 클럽 반 봤어요. 내리막 보세요.
파잖아, 파.
아, 야, 가라, 제발.
나이스 파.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자, 한타. 네 타인가요? 세 타인가요?
내 타요.
네 타.
여기는 오른쪽으로 휘어진 269m 파4홀입니다.
68? 68 정도? 아, 64 안 돼.
넘어갔나 봐. 어?
카트.
야, 63도 넘어간다고?
64인데 넘어가네?
아이고.
자, 살았는데요. 멀리건 쓰시나요?
아,
안 쓰시나요?
제가 벙커 없이 행운을 드린 거 아시죠?
안 써도 될 것 같아.
네, 오케이. 멀리건을 아낀다고 합니다.
아, 써.
자, 고민 중. 썼어요. 마지막 멀리건.
입니다.
이번에 잘 쳤어요. 깔끔하게 쳤습니다, 이번엔.
벙커.
벙커.
와, 진짜 잘 치셨네요.
야, 이거는 그렇지.
아,
잘은 쳤는데
홍관장님 퍼팅할
어렵지?
어려워요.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4컵 봤어요. 내리막 많아요.
어, 들어갔어.
왜요? 소리가 나서?
어.
설마!
Nice eagle.
하하하. 하하하. 야, 요걸 해내네, 요걸 해내. 야, 요거 터닝 포인트였다.
베스트코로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여러분, 요거 터닝 포인트죠.
우측 한 클럽 반 봤어요. 오르막 보고 치세요.
아, 나이스 파.
아, 짧은.
반줄님 감사합니다. 이글 축하 감사합니다.